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182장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7장의 말씀에는 명절이라고 하는 단어가 7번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켜야 하는 명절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는 명절은 바로 초막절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는 수장절이라고도 부릅니다. 특별히 초막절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나뭇가지를 꺾어서 8일 동안 거처할 초막집을 지어서 그곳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이러한 명절을 지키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하며 고생한 그 시간들을 기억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힘들고 고생했던 시간을 기억하고 그 시간 동안 역사하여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시금 기억하기 위하여서 초막절이 시작이 되었고, 그렇게 이 초막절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참 중요한 명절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명절이 되면 곳곳에 흩어져 있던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자 오늘 이 본문 요한복음 7장 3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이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루살렘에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 능력을 보이라고 제안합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믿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5절을 보니까요. 이는 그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형제들도 실제로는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믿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한번 능력을 나타내 보이라고 마치 광야에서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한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동생들의 그럴듯한 제안 당연히 거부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무엇이라 말하였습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고 행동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듯이 예수님은 일평생 자신의 뜻대로 살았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셨습니다. 죽음을 앞둔 그 순간에도 분명 죽음을 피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묵묵히 그 죽음의 길로 걸어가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인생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그 길이 험한 골짜기와 같다고 하더라도, 그 길이 가시밭과 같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는 길이라고 한다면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순종의 끝에는 반드시 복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복의 근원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은혜와 복을 넘치도록 받아 누리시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그것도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 않으시도록 조심히 올라가셨습니다. 당시 백성들 사이에서 가장 큰 이슈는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말하고 또 어떤 사람은 사람들을 미혹하는 사람이라는 매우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할수록 더욱더 당당하게 자신을 드러내면서 성전에 올라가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그 가르침이 얼마나 놀라운지 이 본문 15절을 보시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이히 여겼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매우 놀랐다는 의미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가르침이 그저 인간의 생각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시니, 즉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르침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8일의 명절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엄청난 관심을 받으며 하나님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명절 끝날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특별히 본문에 나오는 이 외치다의 의미는 온 힘을 다해 부르다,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눈을 피하여서 은밀히 예루살렘에 오셨던 예수님께서는 명절의 마지막 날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가장 큰 소리로 외치고 계십니다. 무엇이라 하셨습니까? 본문 37절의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사람들을 향해 물을 주시겠다 외치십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인간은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몸에 물이 부족하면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 갈증을 해소하고자 반드시 물을 마셔서 수분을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목마르다라고 하는 것은 육체적인 갈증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영혼의 갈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메마르고 믿음이 고갈되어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목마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목마름을 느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갈증도 느끼지 못하는데 그냥 물을 계속 마시라고 하면 그보다 힘든 일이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과 갈증을 해결하려면 우리의 영혼이 목마르다고 느껴야 합니다. 한마디로 영적인 갈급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우리의 영혼을 깊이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영적인 갈급함이 있습니까? 나의 영혼이 지금 목마르다고 느끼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결코 마르지 않습니다. 언제라도 누구나 다 와서 마음껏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목마름을 느끼지 못하는 이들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놀라운 생수를 받아 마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중요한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가 어그러지면 우리는 이 영적인 목마름에서 점점 멀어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생의 생명수보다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받을 수 있는 물이 더 시원하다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깊이 점검해 보시고 조금이라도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 있다면, 조금이라도 나태해져 있다면 이 시간 모두 회개하시고 주님과의 영적인 관계를 깊이 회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을 깊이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세상의 근심, 걱정, 염려, 섭섭함으로 가득 차 있으면 결코 은혜의 자리에 나올 수 없습니다. 조금은 힘들고 조금은 어렵고 조금은 아프더라도 이 땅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깊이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해야만 합니다. 시편 42편 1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사슴이 목이 타 들어가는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것은 물을 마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을 대충대충 찾는 것이 아니라 갈급한 심정으로, 절박한 심정으로 찾아 헤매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저 대충 신앙생활해서는 안 됩니다. 억지로 해서도 안 됩니다. 다른 어떤 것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이 놀라운 생명수를 받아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38절은 바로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38절의 말씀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믿어야 생수의 강에서 흘러나오는 그 물을 받아 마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요한은 이 생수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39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 생수의 강에서 흘러나온 물, 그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인 목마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비결이요. 또한 이 성령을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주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인 것입니다. 그 어떤 세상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영적인 갈급함을 깨끗하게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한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육신적인 목마름을 해결하고자 노력하는 인생이 아니라 영적인 목마름을 민감하게 느끼시고 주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생수의 강에서 충만한 은혜와 기쁨 받아 누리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소중한 생명 더하여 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마음에 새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적인 민감함이 아니라 영적인 민감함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언제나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영이 깨어있게 하시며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생수를 받아 마시면서 그렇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성령 충만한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믿는 그 믿음 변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기쁨과 충만한 은혜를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의 거룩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